안녕하세요, 겜도리입니다. 오늘은 냥코대전쟁 대역습의 메타꾸마를 깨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는 크게 어려울 게 없어요. 고기방패만 많이 준비를 해주면 됩니다. 저기 메탈 적이어서 고기방패 많이 준비해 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이제 고기방패 스펙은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고기방패 숫자만 굉장히 많으면 되고, 근데 이게 또 어려울 수 있어요, 누군가에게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고기방패만 엄청나게 많이 내주면 되고요. 이러면은 이제 얘네가 알아서 잘 때리기 때문에 언젠가는 잡히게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은 냥코 티켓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쉽죠? 무려 다섯 장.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도 이 스테이지 깨서 티켓 다섯 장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 다음에 봐요.